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.
다음은 코트렉스에 대한 단기적인 흐름 분석입니다. 본 채널은 4월 26일 나 구간에서 265원 아래에서 매수 전략을 구사하여 동종목의 가격이 292구까지 진출하여 1차적인 이익 실현 전략을 구사하고 다시 265원 아래의 전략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한 상태에서 대응 전략을 업데이트시키지 못하였습니다. 4월 26일 언급에서 다 구간 즉 213원부터 173원대까지 하락 가능성에 대하여 낮게 보았으나 만약 동종목이 하락하여 이 구간에 진입을 한다면 매수로 대응하자는 전략도 같이 언급을 하였는데 동종목은 이후 하락하여 다 구간에 진입을 하고 나서 현재는 다소간 반등 중인 226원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금일은 코트렉스의 상하단의 가격선을 고려하여 코트렉스의 흐름 및 방향성에 대하여 수치적으로 살펴본다면 상단 가격이 284원대에 머물고 있고 하단의 가격은 123원까지 상승하다가 현재 83원대 머물고 있고 동 종목의 중심 가격은 168원 정도로 추론되고 있습니다. 대응이 가능한 구간은 그림 속에서 다의 영역 구간과 한 단계 더 아래인 183원부터 143원까지 폭넓게 포진하고 있으나 현재 진행 중인 가격에 상응하여 대응할 수 있는 가격의 범위는 183원부터 168 정도까지입니다. 목표치에 대하여는 지난 4월 26일 제시한 가격대와 비슷한데 단기적인 저항 223원은 무시를 하고 257원에 접근하면 저항이 드세어질 것으로 보이나 이 부근의 고비를 잘 넘기면 중기적으로는 284원부터 312원까지 상승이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매수 단가의 조정을 위한 구간으로는 243원부터 257원 구간을 적절히 활용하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중기적인 목표가 매도 전략은 위에서 제시한 저항 가격, 즉 257원, 284원, 312원 부근의 저항을 감안하여 물량 조절을 해가면서 중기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무난할 것으로 판단합니다. 소파동의 구성 모양은 현재로서는 안정적으로 보이나 이에 더하여 조정 소파동이 하나만 더 생성이 된다면 모양이 갖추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대부분의 추세선 가격선 등은 183원 정도 부근에서 가격의 변동 가능성이 높다고 가리키고 있으므로 이 점을 감안하여 효율적인 전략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.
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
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 I'll be writing.